요즘 대세라면 여자들한테 먹혀야지.
접속 무비월드를 찾은 요즘 대세.
이게 뭐예요?
주진 배우님 단독 코너예요.
아, 그래요? 드디어.
기쁘다 주지훈 오셨네.
안녕하세요. 접속 무비월드 시청자 여러분, 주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하나, 둘, 셋.
1000년 전 고려시대 최고의 무사 해원맥.
날카로운 멋짐 신안이며 천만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은 저승 차사는 물론
공화국 수호는 내일이요. 앞으로 박 선생이 하시는 모든 사업 쉽지 않을 거라는 말씀드립니다.
냉철한 북녘의 군인까지 완벽하게 소화한 그를 본 작가의 소감. 섹시한 나 셀프 칭찬해.
이게 실제로 딱 보니까 멋있어 멋있어.
멋진 배우 주지훈의 매력 탐구 시간 지금부터 스타트! 때는 1993년 남한 요원 흑금성의 비밀 공작으로 졸지에 위기에 몰린 북한.
평양이요?
북한 선원을 속여서 남쪽 아들한테
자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방위로 나선 인물 정무택.
그 중국 업체에 토할 돈이 얼마입니까?
미화 25만 불이요.
어디 돈 좀 빌릴 데가 없겠습니까?
국가안전보위부 제2국 과장 정무택. 이 친구는 되게 엘리트 집안에서 그 역할을 맡기 위해서 어릴 때부터 길러진 되게 사냥개 같은 그런 캐릭터죠. 예.
집요한 사냥개 무택은 자신의 직감을 담보삼아 남한의 낯선 사업가와 팽팽한 기싸움을 벌이는데,
수리야, 왔으면 가는 게 예의지요.
이런 얘기까지 해야 돼. 사실 제 아버지 술 때문에 돌아가셨습니다.
아니, 술 한 잔에 가족사까지 파십니까? 천박한 것이 영락없는 자본주의자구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야 이 악마 진짜.
두려움을 맛봐야 겸손하겠어?
진짜 고된 작업이었어요. 공작은. 컷 한 다음에 헉헉댄 적도 있어요. 컷 하자마자 하, 하. 그 생각해보니까 이 숨을 안 쉬고 있었던 거예요. 숨을 안 쉬려고 안 쉰 게 아니고 어쩌고저쩌고 어쩌고 하다 이러고 컷 날 때까지 우리도 서로가 막 긴장이 돼가지고 다들 숨을 안 쉬고 있었어요. 그래서 뭐 CPR 받을 뻔했죠. 네.
쟁쟁한 배우들 사이에서 부족함 없는 연기를 펼친 주지훈. 그의 또 다른 숙제는 북한 말이었으니.
두려움을 맛봐야 겸손하겠어? 막 이렇게 했는데 보통 북한 말 이러면 날래 나오라! 막 이런 거잖아요. 이 친구의 캐릭터가 평양 쪽 출신이라 갖고 있는 선입견만큼의 사투리가 세질 않아요.
주지훈식 북한 말 한번 들어봅시다.
난 보위부 해외반탐 소속으로 경제위에 파견 근무를 나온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 리명훈 동지와는 서로 노선이 다르다 이 말입니다.
그 박 선생은 어떤 노선이?
이 대사 그냥 나온 게 아니다.
실제로 노선이라고 쓴대요. 근데 그 씬에서는 너무 이게 북한 사람 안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감독님과 다 상의해서 이거 하나만 노선을 로선으로 하자. 조금 더 다가가기 쉽게 그렇게 디테일하게 막 단어 하나 그런 식으로 다 잡아갔었어요. 하나하나 다.
디테일한 노력의 결과 칸 영화제에서 감동적인 기립박수를 이끌어냈다. 그렇게 지금의 주지훈이 있기까지.
첫 영화는 앤티크인데 첫 대사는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신다니 준비했습니다.
저 어제 회사 관뒀어요.
뭐?
케이크 가게나 하나 차려볼까요?
오디션은 프리패스?
오디션을 봤는데 지독한 얘기들 들었었어요. 아, 키가 너무 커서 배우할 수가 없어. 오, 짝눈이네. 해서 예, 짝눈입니다. 그랬더니 짝눈은 배우를 할 수가 없다. 진짜 이렇게 말했어요.
하지만 긍정적인 기럭지 미남은 상처받지 않았다고. 매력적인 눈과 섹시한 피부를 가진 그. 당대 최고의 여배우들과 로맨스 연기 펼쳤으니
어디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2박 3일 가이드 맡은 한경수입니다.
바라만 봐도 사랑에 푹 빠지게 만드는 자타공인 멜로 장인의 고충이 있다면
저를 감독님들이 괴롭히고 싶나 봐요, 그렇게. 되게 괴롭혀요, 진짜. 춤추라 그러고 노래하라 그러고.
괴롭힘 같은 칭찬받으며 가무 실력 뽐냈던 바.
사랑밖에 난 몰라.
그의 선곡과 신이 주신 몸부림으로 탄생한 이 장면. 알고 보면 부상의 고통도 품고 있었다. 남모르게 키워온 연기력을 활짝 피우기 시작한 순간
우리 저를 보여주마! 이런 한심한 놈. 내 그리 경고를 했거늘.
제가 아버님처럼 무능한 줄 아십니까?
닥치거라 이놈아!
난 다릅니다. 왕을 다스릴 힘이 내 손 안에 있습니다. 내가 바로 왕이 왕이야 말입니다.
광기와 집착으로 얼룩진 간신에 이어
형님, 항상
선과 악의 민낯을 여과 없이 드러내는 또 한 번의 연기 변신.
이제 털고 갈래야 갈 것도 없다 나는.
험악한 영화와는 달리 정우성의 사랑 듬뿍 받은 그.
우성이 형이 팬들한테 이렇게 다가가는 모습이 나 너무 멋있는 정우성이야. 그래 왔어? 내가 악수해줄게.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여러분이 우리를 찾아와주고 이러는 게 너무 감사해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라는 그 느낌을 실제로 우성이 형 그걸 딱 받으니까 그다음부터는 되게 관객분들한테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으로 다가가니까.
팬들에게 받은 사랑 아낌없이 돌려주는 멋진 남자.
두 번째!
존재 자체가 팬 서비스인 그에게 배우로서의 바람을 물었다.
친숙한 배우가 되고 싶다. 관객에게 가까운 배우가 되고 싶다. 관객의 선택으로 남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그의 팬 서비스 전격 공개!
주지훈이 뭐 먹을래 저녁에? 뭐 추천해봐. 뭐 먹을까요? 뭐 먹을까요? 이게 좋겠다. 왜 물어보는 거야 도대체 나한테. <laughs> 네, 안녕하세요. 주지훈입니다. 잠 못 드는 밤 족발을 드세요. 그럼 잠이 옵니다.
사과 같은 풋풋함과 블랙커피의 진한 여운을 동시에 품은 매력 부자 주지훈. 어찌 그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